네, 집구석 마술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초간단한 카드 마술입니다. 자, 카드 세 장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말씀해 보세요. 자, 구 스페이드, 그리고 A 다이아, 그리고 십 스페이드, 이렇게 세 장의 카드가 있죠. 세 장입니다. 자, 세 장 중에서 어떤 카드가 마음에 드세요? A 다이아요. 좋습니다. 자, A 다이아 가운데 있는 카드를 그대로 놓고 나머지 두 장의 카드를 확인시켜 드릴게요. 구 스페이드와 십 스페이드. 자, A 다 있죠? A 다이아는 여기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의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사랑으로 천천히 제가 신호를 주겠습니다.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A 하트로 바뀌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도 배워보시죠. 자, 이 마술 정말 간단합니다. 정말 간단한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진짜 신기해 주시는, 네, 그런 마술입니다. 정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<laughs> 수준의 그런 마술인데, 사실은 어떠한 뭐 트릭적인 도구가 있는 것이 아니라, 자, A 하트잖아요. A 하트인데 요거를 뒤집어서 무늬를 살짝 가리게 되면 이게 A 다이아 같이 보여요. 이걸 가지고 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구 스페이드와 십 스페이드를 준비하셔서 여기를 살짝 가려주십니다. 여기를 둥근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는 거예요. 아, 그죠? A 다이아처럼 보이죠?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. 여기 보면 이제 인덱스라고 해서 이쪽에 하트 무늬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깜빡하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탄로가 나겠죠? 여기를 이렇게 가려줘야 됩니다. 여기를 이렇게 가려줘야 돼요. 가려주면서 A 다이아인 것처럼 잘 세팅을 하시는 거예요. 미리. 미리 세팅을 하시고 관객에게 보여주는 거죠. 아, 마술 하나 보여줄게. 자, 여기 세 장의 카드가 있어. 세 장의 카드가 있는데 어떤 카드가 있지? 한번 말해볼래? 하면서 각인시켜 주는 거예요. 그러면 관객은 구 스페이드, A 다이아, 십 스페이드 이렇게 말을 합니다. 말하면서 자기가 한번 각인이 되는 거예요. 자, 가운데 어떤 카드가 있었지? A 다이아였죠. 자, 근데 여기서 어떤 카드가 좋아? 라고 물어봤을 때 A 다이아를 보통은 많이 선택을 하는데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. 아닌 경우에는 만약에 뭐 구 스페이드가 <laughs> 구 스페이드를 말했다, 관객이. 어, 나는 구 스페이드가 좋은데? 아, 그래? 너는 구 스페이드가 좋구나. 알겠어. 자, 그러면 가운데는 어떤 카드가 있었지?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예요. 가운데? 어, 가운데는 A 다이아가 있었지. 어, 그래, 좋아. A 다이아를 내려놓을게. 어쨌든 요거를 내려놔야 돼요, 우리는. 그래서 나머지 카드 그럼 두 장이 있지. 구 스페이드와 십 스페이드가 있고, 이거는 잘 내려놓고, 그 다음에 시간을 약간 끌어주는 거예요. 어쩌고저쩌고. 자, 선택한 카드고, 내가 사랑의 힘으로 바꿔보겠다 해서 보여줄 때는 둥근 부분이 위로 가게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예요. A 하트가 됐다. 사랑의 힘으로. 이걸 만약에 뒤집어서 보여주면, 자, A 하트가 됐지? 그러면 어? 약간 눈치챌 수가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. 그렇기 때문에 A 하트가 됐지가 아니라 자기가 먼저 확인하세요. 확인하셔가지고 어, 이 방향이구나. A 하트가 됐습니다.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 관객들은 놀랍게도 어? 어떻게 한 거지? 이렇게 오만 가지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게 바로 마술의 매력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세 장 가지고 할 수 있는 정말 초초 초초 초 초 간단한 그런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